매매를 이제 검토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오늘 상가주택
일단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는데요.
네, 거실.
네, 이쪽 내부에서도 이 테라스 공간을 나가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굉장히 이 테라스가
청주 수익형 부동산을 꼼꼼하게 분석해드리고 있는 수익형 부동산 전문 채널 부동산 스토리의 김현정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청주 흥덕구 비하동에 있는 상가주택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제 막 완공이 돼서 준공 검사 중에 있고요. 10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상가주택 신축 건물입니다. 요즘은 청주에서 상가주택으로 이제 신축 건물은 20억, 30억대를 웃돌고 있는데요. 오늘 주택은 임대가 아주 잘 나가는 동네인 비하동에 위치해 있으면서도 매매가 18억에 나와 있습니다. 7차선 도로가 바로 앞에 있는 오늘의 주택, 바로 현장을 통해서 만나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비하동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막 완공된 상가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요즘 청주에서 보기 드문 10억대 매물로 매매가 18억에 수익률 10%가 나오는 아주 귀한 상가주택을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지평수 78평에 건축 면적은 130평이고요. 상가 한 칸과 주택 15가구로 되어 있는 4층 상가주택입니다. 임대 구성은 모두 원룸으로 되어 있고요. 2층, 3층 6가구씩 되어 있고 4층에는 주인세대 단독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준공 서류 넣고 검사 중에 있어서요. 6월 말 정도에는 사용 승인이 날 것 같고요. 외벽을 살펴보시면 전체 다 라임스톤 대리석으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외벽만 보더라도 자재비 전혀 아끼지 않고 신경 많이 쓰셔서 건축하신 게 보이고요. 주차를 한번 보겠습니다. 주차는 4대가 가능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다중주택이라서 주차장이 조금 협소하게 나오긴 했는데요. 이곳이 그래도 워낙 대중교통 노선도 잘 되어 있고요. 주변에 인프라가 너무나 잘 갖춰 있기 때문에 주차로 인한 임대 공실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1층은 이제 상가로 되어 있는데 상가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가는 이제 한 5평에서 한 6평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동네 상권이라서 무인점포 이런 걸로 이제 임대를 하면 괜찮을 것 같고, 월세도 이제 보증금 500에 50이라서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으로 가게 임대를 맞춰놨습니다. 그래서 상가는 금방 나갈 것 같고요. 이제 1층 로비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또 설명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길게 통로가 되어 있고요. 이쪽 벽면에는 목공 작업하시고 필름 작업으로 마무리를 한 상태입니다. 이쪽 복도 부분에도 이렇게 채광 창을 만들어 주셨어요. 픽스 창으로 해서 만들어 주셔서 개방감이 느껴져서 복도가 전혀 답답한 느낌도 없고요. 이렇게 라인 조명까지 해서 포인트로 넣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에는 상가 화장실 부분이고요. 상가를 이쪽도 문을 내어주셨어요. 이쪽으로 통해서 이제 화장실을 이용하실 수 있게끔 출입문을 내주셨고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CCTV도 7개 채널로 해서 설치가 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원룸으로 다 구성을 해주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원룸으로 구성을 해주셨어요. 여기는 이제 근생으로 허가가 나서 오피스룸으로 임대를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는 임대가 완료된 상황이고요. 이제 2층부터 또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서 제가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TK 제품이고 8인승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제가 2층부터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층 복도 모습입니다. 2층에는 총 6가구가 되어 있고요. 모두 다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끝에는 보일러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복도 벽면에는 모두 다 타일로 마감을 하셨습니다. 천정에도 조명 등박스로 만들어 주셔서 밝은 복도 만들어 주셨고요. 네, 모두 다 2층 모두 다 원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계단실 복도 한번 볼게요. 계단실 복도에도 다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1층에서 2층 올라오는 복도에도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지금 2층에서 3층으로 올라가는 복도 계단실 벽면에도 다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네, 3층으로 올라와 봤는데요. 3층에도 2층과 동일하게 6가구로 되어 있는데 다 원룸으로 구성을 해주셨습니다. 복도 끝에는 역시 보일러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다 6가구 모두 원룸으로 되어 있다는 점 보실 수 있습니다. 입주들을 다 안 해서 샘플방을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원룸 샘플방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네, 원룸 임대방입니다. 풀옵션 원룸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한쪽에는 다 냉장고, 전자레인지, 붙박이장, 책상까지 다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 view도 전망도 굉장히 막힘없이 너무 좋고요. 창문을 또 이렇게 양쪽으로 해주셔서 채광과 환기 모두 다 잘 되도록 임대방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이쪽에도 TV 아트를 간단하게 해주셨고 TV까지 벽걸이 TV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원룸 임대방이고요. 이제 분리형으로 해서 중간에 주방과 방 사이에 샤시 도어를 설치를 해주셔서 분리형 원룸 만들어 주셨고요. 여기가 욕실입니다. 네, 욕실도 작지 않고 적당한 크기로 괜찮고요. 이쪽에는 이제 주방 싱크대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세탁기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은 신발장이고요. 네, 원룸 옵션방 보여드렸고요. 풀옵션 원룸 방입니다. 네, 이쪽 지역은 임대가 워낙 잘 나가기로 소문이 난 지역이라서 임대 걱정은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전망까지도 막히지가 않아서 임대는 더더욱 잘 나갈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주인 세대가 있는 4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인데요. 주인 세대 있는 데는 이렇게 멋진 샹들리에를 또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여기 픽스창으로 채광창 만들어 주셨고요. 천정고가 굉장히 높죠. 네, 멋있는 샹들리에가 보이고요. 주인 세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인 세대 이렇게 보면 복도를 보면요, 양옆으로 문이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테라스로 나가게 되는 문이고요. 한번 열어볼게요. 그래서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리자면, 네, 이렇게 공간이 되어 있고요. 작지 않은 공간이에요. 이 공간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주방에서 테라스로 들어올 수 있는 문이 되겠습니다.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지붕은 징크로 마감을 하셨네요. 이쪽까지도 다 라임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테라스 외부에서도 이렇게 출입이 가능하다는 거 보여드렸고요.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자마자 우측을 보시면 주인 세대가 나옵니다. 이쪽 부분 벽면에도 이렇게 천정부터 해서 포인트로 인테리어 멋지게 해주셨고요. 오늘 주인 세대는 그렇게 큰 평수는 아닙니다. 대지 평수가 크지 않기 때문에 주인 세대가 많이 크게 나오진 않았고요. 한 실사용 면적 40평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서 꼼꼼하게 주인 세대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면 이렇게 현관이 나오는데요. 바로 신발장이 이렇게 기역자로 넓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중문, 삼연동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삼연동 2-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 자동 중문인데 지금은 작동을 하질 않는 것 같습니다. 자동문으로 중문을 설치를 해주셨고요. 이제 현관을 지나서 들어가게 되면 바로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넓게 펼쳐집니다. 그리고 전망이 굉장히 좋죠. 전망이 사로잡는 오늘의 주인 세대입니다. 천정고도 굉장히 높게 잘 해주셨고요. 평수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지금 1층에는 방 2개가 되어 있고요. 옥탑방이 또 되어 있습니다. 위에 옥탑방까지 해서 방은 3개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오늘 주인 세대는 뭐 직접 거주하시는 것보다는 투자용으로 매매를 이제 검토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는 부분입니다. 일단 거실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실이 굉장히 멋지죠. 이 전망을 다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시스템 창호로, 거실 창호를 시스템 창호로 설치를 하신 것 같습니다. 앞에 막힌 거 없이 뻥 뚫린 시원한 전망이고요. 이쪽은 이제 동향이 되겠습니다. 주인 세대를 동향으로 배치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시스템 창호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LX 하우시스 제품이고요. 그리고 아트 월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트 월에도 세라믹 대형 타일로 이렇게 멋있는 아트 월 만들어 주셨습니다. 모던하면서도 세련된 아트 월 만들어 주셨고요. 그리고 천정 보시면은 천정에 에어컨과 실링팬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옆에 보면 힘펠 제품으로 환기 시스템까지 설치를 해주셨어요. 생활하실 때 불편함 없도록 이런 자그마한 옵션까지도 다 설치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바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실과 뭐 주방, 방 전체적으로요. 타일 느낌이 나는 강마루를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넓어 보이고요. 방에 있는 바닥재와 거실에 있는 바닥재를 통일을 시켜서 집이 굉장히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셨습니다. 거실은 이렇게 다 살펴본 것 같고요. 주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과 거실을 이렇게 조금 분리를 해주셨어요. 일체형 주방과 거실인데 이렇게 인테리어를 해주셔서 약간 분리되어 있는 구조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파티션으로 주방과 거실을 약간 독립된 공간으로, 분리된 공간으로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셨는데 굉장히 멋지고요. 안에 싱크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싱크대는 한샘 제품이고 다 세라믹 상판과 벽면까지도 세라믹으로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이쪽으로 보면 이제 한샘 제품으로 후드 일체형 인덕션 설치를 해주셨고요. 굉장히 고가 제품이죠. 요즘엔 진짜 후드를 천장에 설치를 안 하니까 주방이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된 제품이 청소하기도 또 용이하고요. 요즘 주인세대 주방에 이 후드 일체형 인덕션이 없으면 좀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주택에도 역시나 이 제품을 설치를 해주셨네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개수대도 와이드한 걸로 설치를 해주셨고 조리대도 굉장히 넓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단차이를 주셔서 식탁으로 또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해주셨고요. 그리고 오븐도 빌트인으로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여기 테라스 공간이 나오는데요. 네, 이쪽 내부에서도 이 테라스 공간을 나가실 수 있다는 거. 그래서 굉장히 이 테라스가 쓰임새가 많을 것 같아요. 이 테라스가 있는 구조가 이 아파트에서는 볼 수 없는 주택만이 가지고 있는 이 매력적인 공간이라고 봅니다. 여기 오늘 주택도 테라스가 굉장히 넓어서 너무 매력적이고요. 또 이쪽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세탁기를 또 놓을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도어를 설치를 해주셔서 깔끔하게 사용 안 하실 때는 문을 닫고 있으면 굉장히 깔끔하게 보이도록 문까지 설치를 해주셨고요. 또 세탁 공간이 또 별도로 또 되어 있긴 해서 이쪽 공간을 세탁기에 안 놓으시면 팬트리 공간으로 또 사용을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냉장고까지 또 옵션으로 다 이렇게 해주셨어요. 한번 볼게요. 네, 삼성 제품이고요. 네, 메탈 냉장고 빌트인으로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굉장히 고급 제품 빌트인 해주셨고요. 주방까지 이제 다 살펴봤고요. 이제 나머지 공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으로 가기 전에 이 현관 옆부분에 또 문이 하나 있는데요. 이 공간은 세탁기를 또 놓을 수 있게끔 수도 설치를 해주셨어요. 여기 배수관까지 해주셨고요. 벽면에는 탄성코트로 다 마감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을 또 세탁기 놓으시고 건조기 놓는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까 저쪽 주방에도 세탁기 놓는 공간을 또 해놓으셨죠. 그래서 두 개 중에서 선택하셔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 문이나 벽면 같은 경우에는 도배로 다 해주신 게 아니라 필름으로 또 한번 마감을 다시 해주셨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게 느껴지고요. 도배보다 확실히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직접 와서 보시면 차별화된 걸 느끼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이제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여기 주인 세대는 방이 2개입니다. 옥탑방 제외하고 방이 2개인 거 봐주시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이쪽 벽면에도 다 필름지로 마감을 해주셨고요. 환풍 시스템 되어 있고 방 전망도 막히지가 않은 시원한 전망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방 옆에 욕실 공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욕실에도 큰 타일로 벽면까지 다 이렇게 시공을 해주셔서 욕실이 넓어 보이는 효과 주셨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욕실 벽과 바닥 같은 타일로 하셔가지고 통일감이 있어서 욕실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유리로 되어 있는 샤워부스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메탈 소재로 되어 있는 수전 설치해 주셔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 나고요. 네, 거실 욕실까지 보셨습니다. 이 아래 공간은 이제 계단, 옥탑으로 올라가는 계단 아래 공간이고요. 여기도 이제 창고실로 잘 사용을 하시면 좋은 공간이 될 것 같고요. 이제 안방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방입니다. 안방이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닌데 그래도 뭐 퀸 사이즈 정도는 다 들어가고 적당한 크기인 것 같아요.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안방에서도 view가 뭐 그렇게 딱 막히진 않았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막힌 view는 나오지는 않고요. 보시면 한쪽으로는 붙박이장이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장대 세팅되어 있고 부부 욕실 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이렇게 무난하게 안방 욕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이 세팅이 되어 있고요. 이제 방은 두 개 다 보여드렸습니다. 이제 옥탑으로 올라가서 옥탑방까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면 되는데요. 계단이 많이 뭐 넓진 않습니다. 그래도 성인 혼자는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가 이제 옥탑방입니다. 뭐 대지 평수가 크지 않아서 옥탑방 공간도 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취미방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은 공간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잠깐 갖다 놓은 짐이고요. 이쪽 바닥재도 1층과 같은 바닥재를 사용을 하셨습니다. 지금은 바닥재를 보호를 하려고 이렇게 장판을 임시로 깔아 놓으신 거고요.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1층과 같은 바닥재, 강마루를 시공을 해 놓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또 옥상 공간을 또 단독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주인세대 내부에서만 이어지는 공간이기 때문에 옥상 공간 넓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옥상 단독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옥상 공간까지 뭐 사용하시는 걸 감안해서 생각하신다고 하면 실사용 평수는 40평 이상을 사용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주인 세대 옥탑방까지 다 봤습니다. 아직 옥탑방은 조명 이런 거 마무리 공사가 덜 진행된 거라서 그거 감안하시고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수익률 분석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 18억에 매매가 나와 있습니다. 대출은 6억 3천이 되어 있고요. 오늘 주택에 필요한 투자금은 5억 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나중에 매매를 하실 때 추가로 매매가 절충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4억대 투자금으로도 충분히 매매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한 달 월 수익은 675만 원이 발생이 됩니다. 이자를 뺀 월 순수익은 428만 원으로 수익률이 10.2%가 발생이 되는 신축 상가주택 건물입니다. 임대가 절충 전에 수익률 10%가 나오는 아주 고수익성 상가주택이 되겠고요. 예전부터 청주에서 임대가 아주 잘 나가기로 유명한 동네 비하동에 위치해져 있어서 임대 공실에 대한 걱정은 앞으로도 계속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비하동은 고속버스 터미널도 가깝고요. 서청주 IC까지도 차량 5분이면 갈 수가 있어서 수도권을 왕래하기 편하기 때문에 예전부터 임대가 아주 잘 되는 지역이었습니다. 또 현대백화점, 롯데아울렛까지도 차량으로 5분이면 다 이용이 가능하고요. 산업단지도 10분 안쪽 거리에 있어서 직장인들이 예전부터 선호하는 곳이어서 복대동, 봉명동과 같이 비하동도 같이 인기가 아주 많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주택은 매매가가 10억대라는 점, 이 부분 강조해드리고 싶고요. 높은 수익성과 안전한 투자까지 할 수 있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몇 안 되는 귀한 신축 상가주택이기 때문에 오늘 주택 꼭 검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고객님들이 좋은 매물을 좋은 가격으로 매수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청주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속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